기도에 힘쓰더라. 아멘. 먼저 우리 엉뚱한 노래와 우리 찬양을 하나 좀 들려드리겠습니다. 이 노래는 우리 교단의 그 대구 어느 큰 교회 목사님 은퇴식에서 그 교회 부목사님들이 찬양을 하러 나와가지고 부른 겁니다. 하나는 그냥 세상 노래고 하나는 찬양입니다. 재밌게 들으시면 좋겠습니다.
가련다 떠나련다 어린 아들 손을 잡고 감자 심고 수수 심는 두배 산골 내 고향에 못 살아도 나는 좋아, 외로워도 나는 좋아. 눈물 어린 보따리에 황혼빛이 젖어드네. 한량없는 은혜, 갚을 게 없는 은혜, 내 삶을 에워싸는 하나님의 은혜, 나 주저함 없이 그 땅을 밟음도 나를 붙드시는 하나님의 은혜.
나를 지으신 이가 하나님, 나를 부르신 이가 하나님, 나를 보내신 이도 하나님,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 은혜라. 나의 달려갈 길 다 가도록, 나의 마지막 호흡 다하도록, 나로 그 십자가 품게 하시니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 은혜라. 한량없는 은혜, 갚을 길 없는 은혜, 내 삶을 에워싸는 하나님의 은혜, 나 주저함 없이 그 땅을 밟음도 나를 붙드시는 하나님의 은혜, 나를 붙드시는 하나님의 은혜.
오늘 제가 마지막 설교라고 저 특송을 제가 <laughs> 초청을 해서 불렀습니다. 이게 한 일 년 전에 대구에 있던 뭐 제가 잘 아는 목사님입니다만 은퇴를 할 때에 부목사님들이 나와서 저 노래를 했는데 저는 맨 처음 들으면서 야, 저 부목사님들 저 전부 다 잘리지 않겠나 <laughs> 생각. 왜냐하면 가련다 떠나련다 라고 유행가를 불렀으니까 어, 아마 은퇴하는 목사님이 불러라 그래서 불렀겠죠.
어, 앞에 불렀던 그 노래는 유정천리, 그 어렸을 때에 많이 불렀던 그런 노래이죠. 그게 오늘 이 시간에 만약에, 만약에 유행가를 부르라고 한다면은 저 노래를 부르고 싶은 생각입니다. 그러나 정말 평생을 두고 또 예수님 믿은 후의 인생과 또 삼십오 년간 우리 영광교회에서 목회를 하면서 지나왔던 그 모든 세월을 노래하라고 한다면 그것은 분명히 하나님의 은혜였다. 저 찬송을 이제 부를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저 동영상을 이제 먼저 한번 여러분들에게 들려드렸습니다. 그러나 지난번 말씀을 드린 대로 이미 지나간 과거는 붙잡을 수 없는 세월이기 때문에 그 모든 일들은 다 잊어버려야 되는 것이죠. 오늘 현재와 내일의 미래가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도 새로운 시대, 새로운 역사라고 하는 제목으로서 잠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말씀의 이 사도행전은 무엇입니까? 뭐 오늘 여기 본문의 말씀이나 또 사도행전에 대하여서는 뭐 그동안에 그야말로 못이, 귀에 못이 박힐 정도로 굉장히 많은 말씀들을 드렸고, 또 이 본문은 또 여러분들이 너무나도 잘 아시는 말씀이기 때문에 그래서 뭐 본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다는 것도 좀 그러기는 합니다. 그러나 이 사도행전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는, 우리가 늘 항상 오늘의 현재와 내일 우리의 미래 속에서 항상 행해야 될 그러한 일들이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 이 말씀을 잠시 드리고자 합니다. 어떻게 보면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은 예수님이 직접 활동하셨던 때의 말씀을 이제 기록을 했다고 한다면, 이 사도행전은 예수님이 부활 승천하신 다음에 사도들이 행한 일들을 기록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사도들에게 완전 지금 이제 새로운 시대가 열려지게 됩니다. 뭐 예수님 시대나 제자들의 시대나 나이나 뭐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그래서 어떤 시대가 바뀌어진 것은 아니지만은 이 제자들이 해야 될 일들로 본다고 한다면 지금 현재부터는 완전히 새로운 그러한 일들이 저들의 앞에 펼쳐지게 됩니다. 그래서 저들은 새로운 마음과 새로운 각오를 가져야 되는 그런 시점에 와 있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새로운 것은 항상 좋은 일이죠. 그러나 새로운 일에 대해서는 또 다른 부담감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새로운 일에 대해서는 우리가 새로운 시각을 가져야 될 필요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리고 새로운 시각을 가지고 또 새롭게 적응해 간다라고 하는 것도 그게 참 쉬운 일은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시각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면, 어떤 자리에서 이야기를 했습니다마는 어, 우리 성식이가 이제 여기 훈련을 받고 이제 본대로 이제 떠나는 어떤 그런 때에 면회를 갔더랬습니다. 아, 면회하는 장소에 가보니까 굉장히 저의 눈으로 볼 때는 너무나도 신기한 장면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은 아, 이제 그 떠나는 장병들을 어, 마지막으로 이제 면회하러 사람들이 왔잖아요. 왔는데 거의 대부분 다 애인들이 왔더라고요. 그리고 애인들이 와가지고 그냥 이쪽 구석 저쪽 구석 눈앞에 보이는 그런 그 모든 어, 그 장면들이 전부 다 안고 뽀뽀하고 그 다음에 쓰다듬고 <laughs> 이렇게 하는 그 모습들. 우리 성식이는 애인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laughs> 부모들과 어, 제가 이렇게 가서 이렇게 앉았는데 아 정말 전혀 새로운 장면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앞에 눈길을 둘 수가 없더라고요. 만약에 그걸 쳐다보고 있으면 그 애들이 뭐라고 볼까요? 왜 쳐다보느냐고. 저 할아버지가 와가지고. 그래서 아 역시 이십 대의 시각은 이십 대의 시각으로 바라보아야 되는 것이구나. 정말 생경한 그런 장면이었습니다. 그러나 뭐 이해를 했죠. 이 칠십이 다 된 이 사람의 눈으로 볼 때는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지만, 그러나 뭐 현 시대가 그런 것이고, 그걸 또 결코 또 나쁘다 뭐 이렇게 또 이야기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기 때문에 어, 그렇습니다. 여러분 지하철을 다 많이 타보셨죠? 지하철 타면은 전에는 이제 앞을 바라보고 항상 이렇게 이제 지하철을 타고 가잖아요. 근데 지금은 앞을 쳐다볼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전부 다 고개를 숙이고 있거든요. 전부 다 고개를 숙이고 전부 다 핸드폰 바라보고 있고, 그 다음에 또 뭐 무슨 책을 읽는다라든지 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앞을 쳐다볼 수가 없어요. 만약에 앞에 할머니가 앉아 있다라든지 그러면 할머니 얼굴을 이 할아버지가 딱 쳐다보고 있으면 그것도 좀 좋지 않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도 역시 마찬가지로 핸드폰을 꺼내서 역시 보아야 됩니다. 앞으로 지하철 타면 앞을 보는 것이 요즘은 신뢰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역시 마찬가지로 현 시대 속에서는 또 현 시대에 적응을 해야 된다. 이런 측면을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또 하나의 이유는 이제 목사님을 새로 모시게 됩니다. 사십 대 후반의 목사님입니다. 그런 가운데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하셔야 될 일들이 있다고 한다면 육십 대 후반에 칠십에 가까운, 내년이 칠십이니까 저희 어떤 시각에서 바라보던 그 모든 어, 교회적인 일이나 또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신앙적인 행위나 이런 면에서 저와 맞춘 육십 대의 시각은 이제는 다 버려야 되는 것입니다. 사십 대 후반의 시각으로 바라보아야 되는 겁니다. 저희 아이들도 뭐 지금 이제 사십 대니까, 아, 또 사십 대 목회를 하고 있으니까, 어, 뭐 저하고 관점이 다릅니다. 다르다고 해서 그게 잘못된 것은 아니잖아요. 또 어떤 새로운 시각이 되고 또 그 다음에 새로운 어떤 목회 방법이 있고, 그렇기 때문에 어, 그동안에 저와 맞추어 왔던 그 모든 시각은 사실은 달라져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사십 대 후반의 어떤 시각으로 바라볼 필요가 있습니다. 만약에 바라보는 어떤 그 시각이 어, 내 시각으로만 지금까지 가져왔던 시각으로 바라본다고 한다면 이해가 안 되는 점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어떤 면으로 새로운 것은 굉장히 좋은 것이지만은 그 새로운 것이 내가 어떻게 맞추어 가야 되고 그 다음에 그 시각에 어떻게 적응해 가야 되는 것은 또 하나의 숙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어떻게 보면 당연한 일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본문으로 돌아가서 이 본문의 제자들의 현실이 그렇습니다. 지금 현재 예수님은 바로 떠나시는 가운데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서 저들에게는 완전히 새로운 어떤 어, 이제 일을 해야 되고 새로운 시각으로 바라봐야 되고 새로운 행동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제자들에게는 굉장한 부담이죠. 어떻게 보면은 예수님이 행하시는 대로 지금 현재까지는 왔지만 그러나 이제 앞으로는 자신들이 헤쳐나가야 됩니다. 그러면서 굉장히 두려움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때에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을 하십니까? 마지막 하늘로 승천하시기 직전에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 사도행전 일 장 사 절에 있는 말씀 다 잘 아시죠? 다 같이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예, 어떻게 보면은 당황하고 있는 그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은 앞으로 너희들은 혼자가 아니다. 너희들을 도와주실 분이 오신다. 그 도와주실 분은 누굽니까? 바로 성령님이시죠. 그래서 예수님은 내가 떠난 다음에 성령께서 임하셔서 너희들을 도와줄 것이다. 이 일은 오래전부터 하나님께서 너희들에게 약속하신 말씀이다. 이 일은 분명히 이루어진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신 것이죠.
이런 면으로 앞으로의 일들에 대해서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이 말씀은 동시에 전해지는 말씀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뭐 여러분들의 개인적인 일이든, 그 다음에 교회 일이든, 그 다음에 또 다른 어떤 일들이든지 간에 우리들은, 우리들이 새롭게 계획을 하고 새롭게 추진을 하고 하는 일들이 있다고 한다면, 우리는 일단 새로운 일을 시작하는 데 대해서 기대가 있고 희망이 있고 잘해야 되겠다는 각오도 있고 그럴 수도 있겠지만은, 그러나 또 다른 일을 시작하기 때문에 걱정이 될 수는 있겠죠. 그러나 걱정할 필요는 없는 것이죠. 우리는 적어도 기도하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우리가 믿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우리들에게 누가 함께 계신다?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계신다. 여러분, 이 사실을 분명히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이라고 한다면 반드시 성령께서 함께 하시고 도와주신다. 이 사실을 여러분들 분명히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근데 이런 도우시는 성령님이 충만하게 임하시려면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예수님은 여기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아까 본 사 절에 있는 말씀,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예, 떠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이 말씀도 여러분들 잘 아시는 말씀입니다. 왜 떠나지 말라고 하셨을까요? 거기에 대한 어떤 첫 번째 이유는, 어, 저들은 전에, 전에 뿔뿔이 흩어졌던 일이 있습니다. 언제였습니까? 예수님이 붙잡히실 때. 예수님이 붙잡히실 때 그들은 다 도망치고 다 떠나버렸습니다. 그랬다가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소식을 듣고 다시 이제 모이기 시작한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또다시 그런 예수님이 또다시 떠나시는 어떤 시점에 있어서 다시 제자들이 흩어질지도 모른다라고 하는 어떤 그런 염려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떠나지 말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는 뭐 하라고 그랬습니까? 떠나지 말고 모여라. 모여서 뭘 하라고요? 기다리라. 기다리라 그랬습니다. 기도하면서 기다리라. 무엇을 기다리라고 했습니까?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성령님을 기다리라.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나 무턱대고 기다리라 말씀을 주신 것은 아닙니다. 기다리라. 뭘 하면서 기다리라고 했습니까? 마음을, 마음을 하나로 해라.
좀 전에 말씀을 드린 대로 이제는 전에처럼 떠나지 말고 흩어지지 말고 마음을 하나로 해서 약속하신 성령 충만함이 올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를 해라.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그래야 이 모든 일들을 잘 감당할 수 있다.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제자들은 마음을 하나로 했습니다. 이제는 전에처럼 떠나지 않았습니다. 흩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육 절에 보면 육 절 다 같이 그들이 모였을 때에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까 하니. 모였을 때에 그랬습니다. 십삼 절을 보면은 다 거기 있어 그랬고, 십사 절에 보면은 더불어 마음을 같이 하여 이렇게 말씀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마지막 이 부탁의 말씀을 듣고 저들은 떠나지 않고 마음을 하나로 하고 그래서 모여서 기도했습니다. 그랬을 때에 성령 충만의 역사가 일어났다. 이 사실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여러분, 정말 이것은 중요합니다. 특히 하나님의 일은 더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일은 사단이 언제나 끊임없이 공격해 들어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늘 긴장을 해야 되는 것이죠. 늘, 늘 긴장하고 늘 기도해야 되는 것이고, 내 힘만으로 안 되기 때문에 우리 서로서로 같이 마음을 같이 해서 기도할 필요가 있는 것이죠. 지나간 일들을 돌아봅니다. 제 영광교회 삼십오 년간의 일들에서 돌아보면 뭐 이런 사단의 공격이나 어려웠던 일이나 이런 것이 어디 한두 번이었겠습니까? 수없이 많은 일들이 있었고, 사단은 우리 교회를 향해서도 끊임없는 공격을 해왔던 그런 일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모든 일들을 인간적인 생각만으로만 모든 것을 다 하려고 했다면, 또 인간의 감정대로만 처리를 했다고 한다면 뭐 여러 가지 큰 일들이 많이 일어날 수도 있었겠죠. 그러나 감사한 것은 이런 일에 있어서 서로 마음을 같이 하고 그 다음에 기도하고 또 이해해주고 도와주고 협력하신 그런 많은 분들이 계셨기 때문에 지금까지 나아왔다. 이 사실을 분명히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동안에 정말 열심으로 잘 협력하셨던 당회, 재직회, 그다음에 모든 성도님들 정말 저의 입장에서는 감사하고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그러나 우리의 앞에는 또 다른 새로운 시작이 있습니다. 사단은 이런 새로운 일들 앞에도 또다시 계속 다른 문제들을 또 우리들의 앞에 놓을 수가 있습니다. 이 올무는 항상 있는 것이죠. 또 다른 시험거리, 또 다른 걸림돌을 또 놓기도 합니다.
이것은 언제까지일까요? 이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는 그날까지, 교회가 존속하는 한, 이 세상이 완전히 하나님이 심판하실 그런 멸망의 때까지 이런 일들은 항상 계속되는 것입니다. 사단의 그 모든 공격이나 이런 것은 어제 끝났다고 해서 오늘 일어나지 않는다라고 하는 보장은 없는 것이죠. 그래서 항상 이런 일들 앞에서 우리는 마음을 같이 하고 모여서 기도하고 협력하고, 그럴 때에 성령께서 더 강하게 임하시고 성령 충만해서 모든 것을 승리로 이끌고 갈 수 있는 그런 우리 모두가 다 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립니다. 저는 우리 교회가 이런 사도행전의 역사가 늘 항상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처럼 이렇게 모여서 마음을 같이 해서 기도하고 성령께서 강하게 역사하셔서 오늘날에 이 사도행전의 역사가 오늘 일어나고, 사도행전의 역사는 과거의 역사가 아닙니다. 오늘의 역사고 또 내일의 역사입니다. 항상 일어나야 될 그런 사도행전의 역사, 이것이 우리 교회 속에 늘 일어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는 과거 십수년 동안 이런 역사가 우리 교회 속에 일어나기를 항상 바랬고 또 나름대로 노력을 했습니다. 그래서 삼백 정병의 비전이 현실이 되기를 바랬습니다. 그러나 어떻게 돌아보면 이론만 제시했을 따름이지 실천은 잘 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아무튼 앞으로 어떤 모양으로든지 이런 것이 바로 성령님의 강한 역사가 항상 일어날 수 있게 되기를 바라고, 그런 가운데서 언젠가는 이 삼백 정병의 꿈이 이루어지고 좀 더 큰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귀한 교회로 앞으로도 성장해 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런 기도가 지금까지 기도해 왔고 또 앞으로도 계속 기도할 것이기 때문에 이것이 쌓이고 쌓이고 쌓이면 결국은 분명히 큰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여기에 이 초대교회 제자들과 또 성도들, 여기 있는 이 제자들이, 이 성도들이 이런 일을 이루어내었다. 이 사실 앞에서 앞으로 새로운 목사님과 앞으로 더 기도하고 더 협력하고